Hallo zusammen, herzlich willkommen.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가 트이는 독일어 듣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여행사에서 여행을 예약하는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듣기 표현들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런 그 여행사에서 여행 예약하고 이런 표현들이 특히나 이 듣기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가격이나 뭐 일정 이런 것들 시험 문제 내기 좀 좋은 컨텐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행사에서 쓸 수 있는 표현도 오늘 배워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어휘 조금 체크하고 넘어가야겠죠? 첫 번째 단어 Platz 있죠. Platz. 이거는 남성 명사고요. 자리 혹은 광장이란 뜻이 있습니다. 혹시 독일에 뭐 놀러 가보셨거나 뭐 살아보신 분들께서는 어느 도시나 가나 무슨 무슨 Platz 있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시장터, Marktplatz 이런 식으로 Platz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넓은 광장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리에 앉으세요 혹은 기차나 뭐 버스의 자리 이런 자리 이야기를 할 때도 Platz라는 단어를 씁니다. 남성 명사고요. 다음 단어 보시면요. 패키지 여행. 패키지라는 게 영어인데 그쵸? 독일어로는 이것을 Pauschalreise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다 포함된 여행을 이야기를 해요. Reise는 여성 명사고요. 이 두 단어가 합쳐졌어도 Reise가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끝나는 명사가 성의 여성이기 때문에 이 전체 명사가 여성 명사겠죠? 그래서 Pauschalreise 하면 패키지 여행이란 뜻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그 단어 보시면요. 힘든 독일어로 anstrengend라고 합니다. anstrengend라고 하면은 이게 사실상 현재 분사의 형태거든요. 현재 분사? 현재 분사라고 딱 생각하시면 이거 현재 진행형? 독일어에는 현재 진행 시제가 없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독일어 동사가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는 반드시 존재를 하거든요. 현재 분사라고 하면은 능동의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이 anstrengend까지 단어가 이 d를 빼고요. 여기까지가 무엇인가를 힘들게 하다, 지치게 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동사 원형에다가 d를 붙이시면 마치 영어에서 ing가 붙는 현상과 똑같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현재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무엇 무엇 ist anstrengend라는 표현으로 씁니다. 내가 힘들다라고 할 때요. Ich bin anstrengend 하지 않는다고요. 이해가세요? 제가 ich bin anstrengend라는 표현 좀 이상하긴 한데요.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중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힘든 일이 힘들다라고 할 때 anstrengend라는 형용사를 쓸 수 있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명사 봐도 되겠죠. Abflug 하면은 출발이란 뜻의 남성 명사인데요. 괄호 안에 보세요, 여러분. 비행이라고 되어 있죠. 날아가다 독일어로 fliegen이죠. Fliegen. Fliegen의 명사형, 즉 날아감, 비행이라는 명사가 Flug입니다. Flug.
그런데 그 앞에 그 분리전철 ab이 붙으면요. 무엇인가 출발하는, 촉발되는 느낌이 부여가 되죠. 그래서 Abflug 하면은 출발, 비행기 타고 출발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나 뭐 기차 타고 출발할 수도 있잖아요. 바퀴가 땅에 닿아 있을 경우, 그럴 때는 fliegen에서 온 이 명사를 쓰지 않겠죠. 가다, 무엇을 타고 가다, fahren 동사에서 온 명사를 씁니다. 그것은 ab 그대로 쓰고요. Fahrt라고 하면 됩니다. Fahrt가 fahren, 무엇을 타고 가다라는 동사의 명사형이고요. 참고로 여러분, 이것은 여성 명사입니다. 그것까지 체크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다음 명사 보시면요. Uhrzeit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란 뜻입니다. 출발 시간이나 도착 시간 같은 것을 이야기를 할 때 Uhrzeit라는 명사를 씁니다. 그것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도합하여 insgesamt. 가격을 물어보거나 할 때 다 합쳐서 얼마입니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insgesamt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단어들은요, 그 여행 테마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첫 번째 여성 명사 Stadt, Rundfahrt 있죠. 여기 아까 Fahrt 봤잖아요. 그쵸? 무엇인가 타고 돌아다니는 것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Stadt 같은 경우는 도시고요. Rund는 둥글게 둘러서 Fahrt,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Stadtrundfahrt라고 하면은 city tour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한 도시를 쭉 도는 그런 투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Stadtrundfahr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Führung이라고 있어요. Führung 가이드라고 되어 있는데 여행 가이드, 직업적인 가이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가이드가 딸린 여행 상품을 이야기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가이드, 여행 가이드는 그 직업명이기 때문에 이런 명사로 끝나지 않고 뭐뭘 하는, 수행을 하는 사람이어서 Führer, Reiseführer 이런 식으로 쓰이거든요. 그런데 Führung이라고 하면은 가이드가 딸려있는 여행 상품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내가 딸려있는. 그래서 뭐 오디오 가이드도 되고요. 사람이 같이 가는 그런 여행도 되고요. 다 마찬가지로 Führung이라고 한다. 여성 명사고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근거리 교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베를린에 가시잖아요. 그러면 베를린에서 U-Bahn, 즉 지하철을 타실 수도 있고 Bus, 버스를 타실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기차를 타실 수도 있고 그 근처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교통수단을 Nahverkehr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Verkehr가 교통이란 뜻의 남성 명사입니다. 그 앞에 nah가 있죠. Nah라는 건 가까운이란 뜻의 형용사예요. 그래서 근거리 교통을 Nahverkehr라고 합니다.
자, 다음 단어 Sonderpreis. Sonder라고 하면 무엇인가 특별한 것을 이야기를 해요. Preis는 가격이죠. 그래서 Sonderpreis라고 하면 특가, 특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아주 예쁜 단어, 좋은 단어, 할인. 남성 명사고요. Rabatt라고 합니다. 이 Rabatt라는 이 할인이라는 단어를 어떠한 맥락에서 쓰는지는 우리가 대화문을 들어보면서 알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행사에서 한 여행을 예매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그리고 그 듣기 콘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대화가 조금 길어요, 여러분. 그래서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Guten Tag, bitte nehmen Sie Platz.
Guten Tag. Ich würde gerne am kommenden Wochenende nach Prag fahren. Da ich mit meinen Eltern zusammenfahren möchte, wäre eine Pauschalreise am besten. Eine andere Reise wäre für meine Eltern zu anstrengend.
Ja, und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3 Nächte.
Wollen Sie dann eine Stadtrundfahrt mit Führung?
Das wäre nett.
Gut, dann Sie mit Ihren Eltern, also 3 Personen für 3 Nächte. Warten Sie einen Moment. Ja, wir haben noch einige Plätze frei. Also, der Abflug ist um 7:30 Uhr vom Münchner Flughafen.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Sie fliegen mit der Lufthansa. Hier sind Informationen über Hotels, Nahverkehr und die Uhrzeit der Abreise. Dieses Angebot ist ein Sonderpreis. Sie bekommen einen Rabatt von 40%. Das macht dann insgesamt 900 Euro, also 300 Euro pro Person.
Das ist super. Dann nehme ich das Angebot. Kann ich mit der Kreditkarte bezahlen?
Ja klar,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네, 대화문이 굉장히 길죠, 여러분. 이렇게 길게 한꺼번에 한숨에 쫙 나오는 대화문이 듣기 평가에 나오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럴 땐 여러분께서 잘 귀를 기울여서 무슨 얘기 중이지? 막 들어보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항상 손에는 뭐 펜을 들고요. 중요한 정보를 계속 메모를 하시면서 들으시는 게 제일 효율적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며칠 머문다, 뭐 얼마다, Sonderpreis다, 뭐 이런 표현들 나왔잖아요. 그런 정보들, 중요한 정보들을 계속 메모를 하시면서 들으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대화문이 너무 길기 때문에요. 조금씩 나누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요 파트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Guten Tag, bitte nehmen Sie Platz.
Guten Tag. Ich würde gerne am kommenden Wochenende nach Prag fahren. Da ich mit meinen Eltern zusammenfahren möchte, wäre eine Pauschalreise am besten. Eine andere Reise wäre für meine Eltern zu anstrengend.
Ja, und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3 Nächte.
자, 여기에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야, wie lange 듣는 순간 더 귀를 쫑긋 세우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wie lange라는 건 얼마나 오랫동안이라는 거니까 중요한 며칠 동안 머물 건지 며칠 동안 여행할 건지 그런 중요한 정보들이 나오겠죠. 거기에서 집중을 하셨으면 너무 잘하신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또 들어봤고요. 두 번째 파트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다시 한번 빈칸에 유념하시면서 들어보실게요.
Wollen Sie dann eine Stadtrundfahrt mit Führung?
Das wäre nett.
Gut, dann Sie mit Ihren Eltern, also drei Personen für 3 Nächte. Warten Sie einen Moment. Ja, wir haben noch einige Plätze frei. Also, der Abflug ist um 7:30 Uhr vom Münchner Flughafen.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Sie fliegen mit der Lufthansa. Hier sind Informationen über Hotels, Nahverkehr und die Uhrzeit der Abreise.
여러분 여기에서 또 여기 이미 써있긴 하지만 뭐 루프트한자 뭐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정보들도 있고요. 그리고 3명, 뭐 eine Stunde, 1시간 요렇게 특히나 숫자 나온 정보들 잘 주의해서 들으셔야겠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또 다음 마지막 남은 파트 한번 들어봐야겠죠? 잘 한번 들어보세요.
Dieses Angebot ist ein Sonderpreis. Sie bekommen einen Rabatt von 40%. Das macht dann insgesamt 900 Euro, also 300 Euro pro Person.
Das ist super. Dann nehme ich das Angebot. Kann ich mit der Kreditkarte bezahlen?
Ja klar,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자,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굉장히 긴 대화문이었죠. 우리가 조금씩 잘라서 이 빈칸에 과연 어떤 말이 들어가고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한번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그 여행사에 들어가면서 만나게 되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 인사말 하면서 첫 번째 이제 여행사 직원이 손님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요. 그 부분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Guten Tag, bitte nehmen Sie Platz.
Guten Tag, bitte nehmen Sie Platz라고 하죠. 맨 처음에 나왔던 그 단어 Platz, 광장 혹은 자리라는 뜻이었죠. 자, 여기 보시면요. Platz nehmen이라고 하면 앉다라는 뜻이에요. 자리를 차지하다. 일정한 자리를 취하다라는 뜻이니까요. 자리에 앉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앉으라고 제안할 때는 nehmen Sie Platz라고 합니다. 여기 앞에 이제 bitte를 붙여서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되었죠. Bitte nehmen Sie Platz라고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친구가 놀러 왔어요. 친구가 뭐 사무실이나 뭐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아, 앉아 앉아 라고 할 때 nimm Platz 라고 할 수 있어요. Nimm, nehmen의 두 형은 nimmst죠. 그래서 nimm Platz라고 하면 앉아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요. sich setzen이라는 동사가 또 있습니다. 이것도 앉다라는 뜻의 동사인데요. 여기에 지금 sich가 있는 이유는 아, 이게 재귀동사다라는 뜻이겠죠. 사실상 이 setzen이라는 동사 하나로만 쓰면 앉히다예요. 앉히다. 그런데 sich 재귀대명사를 취함으로써 스스로를 앉히다, 즉 앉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nehmen Sie Platz 대신에 Setzen Sie sich 라고도 쓰기도 합니다. Setzen Sie sich, 앉으세요 라는 뜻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bitte nehmen Sie Platz, 앉으세요. 그리고 bitte setzen Sie sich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앉으세요 라고 했죠. 그래서 손님이 이제 이야기를 하죠. 한번 들어볼게요.
Guten Tag. Ich würde gerne am kommenden Wochenende nach Prag fahren.
Guten Tag 하면서 ich würde gerne am kommenden Wochenende nach Prag fahren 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들어가기 앞서서 이 프라크라는 건 프라하예요. 우리가 아는 체코의 프라하이고요. 여기에 würde gerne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접속법 이식의 표현입니다. 접속법 이식 자꾸 많이 나와요. 사실 어려운 문법이긴 한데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이유는 뭐다? 공손해서, 공손한 표현이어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조동사 같은 경우는 könnten, müssten 이런 표현으로 접속법 이식을 만들 수 있는데 일반 동사를 쓸 때 있잖아요. 뭐뭐 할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뭐뭐 하고자 합니다. 할 수 있을까요? 할 것입니다. 이런 표현을 쓸 때는요. würden을 주어에 맞게 어미를 변화시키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 지금 ich이기 때문에 würde가 됐죠. du에서는 würdest가 되고요. er, sie, es, 즉 3인칭 단수에서는 ich와 마찬가지로 würde가 돼요. 자, 그래서 주어 würde를 두 번째 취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로 gern을 써요. 이렇게 gern이라는 부사, 기꺼이라는 뜻의 부사를 쓰시면 희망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뭐 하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동사 원형을 문장 맨 마지막에 후치시켜 주시면 이 동사 하고자 합니다 라는 공손한 희망사항을 표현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ich würde gerne am kommenden Wochenende nach Prag fahren 하면은 내가 오는 주말에 프라하에 가고 싶습니다만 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 kommend 있잖아요. 이거 사실 맨 처음에 어휘 설명드릴 때 anstrengend 설명드렸죠. 동사 원형에다가 d를 붙이시면 현재 분사의 역할이 돼요. 그래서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중인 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kommen은 오다잖아요. 그러니까 오는 이란 뜻이겠죠. 오는 주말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선생님 이거는 뭔가요? 이거 형용사 어미 변화예요. 오는이라는 거는 지금 더 이상 동사가 아니죠. 분사예요. 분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현재 분사거든요. 조금 문법 용어가 어렵나요? 어쨌든 자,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현재 분사. 뭐뭐 하고 있는이죠. 그러면 이게 걸리는 명사가 있죠. 수식하는 명사가 있어요. 그 명사에 알맞는 형용사 어미 변화 규칙에 따라서 어미가 변화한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m kommenden Wochenende 하면은 오는 주말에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또 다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Da ich mit meinen Eltern zusammenfahren möchte, wäre eine Pauschalreise am besten.
Eine andere Reise wäre für meine Eltern zu anstrengend.
So. Da ich mit meinen Eltern zusammen fahren möchte. 자, 여기서 da라고 하면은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의 접속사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지금 종속 접속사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동사가 후치가 돼요. 그것도 체크. da라는 게 독일어에서 많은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거기, 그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접속사로 쓰일 경우에는 weil과 비슷한 뜻이 된다. 뭐뭐이기 때문에. 즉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부모님과 함께 가고 싶기 때문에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부문장을 봤고요. 주문장 한번 볼까요? Wäre eine Pauschalreise am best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wäre 같은 경우도 이것도 접속법 이식이에요, 여러분. 접속법 이식이라는 건 또 공손한 화법이죠. 공손하거나 혹은 간접적이거나, 그래서 뭐뭐일지도 모른다. 자, 여러분 여기 이게 지금 sein 동사의 접속법 이식이거든요. sein 동사는 뭐뭐이다죠, 이다. A는 B이다. A ist B. 그러면 A는 B예요. 그렇죠? 그래서 A는 B이다가 되는데 A, wäre B. 접속법 이식을 써서 wäre를 쓰시면 A는 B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 됩니다. 약간 조금 공손하고 간접적인 화법이 되겠죠. 그래서 eine Pauschalreise, 모든 게 포함된 그 패키지 여행이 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Am besten, 최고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패키지 여행이 최고일지도 모르겠어요 라는 표현을 되었죠. 그래서 eine andere Reise wäre 또 나오죠. 하나의 다른 여행은 뭐뭐일 것이다. 우리 부모님에게 너무 힘들지도 모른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Pauschalreise는 패키지 여행이었고요. Anstrengend는 힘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요 표현, 접속법 이식 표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다시 한번 이 빈칸 유념하며 들어보도록 할게요.
Ja, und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3 Nächte.
Ja, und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요거 wie lange 이런 표현 나오면 무조건 귀를 쫑긋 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란 뜻이죠. Würden Sie gerne, 당신은 원하십니까? 라는 뜻입니다. 접속법 이식이었죠. 거기에서 머물고 싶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Wie lange 얼마나 오랫동안, 요건 아까도 나왔죠. 기꺼이 뭐뭐 하고 싶다. 접속법 이식을 이용한 공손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자분이 이야기를 하죠. Drei Nächte라고 합니다. Nächte는요, Nacht, 밤이란 뜻의 여성명사 Nacht의 복수형이에요. Nächte. 그래서 3박 있죠. 우리가 3박 4일이라고 할 때 3박, 그 박을 독일어에서는 밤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drei Nächte라고 하면 3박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것도 한번.
Wollen Sie dann eine Stadtrundfahrt mit Führung?
Das wäre nett.
Gut, dann Sie mit Ihren Eltern, also drei Personen für 3 Nächte. Warten Sie einen Moment.
자, 그래요. Wollen Sie라고 시작을 했어요. 맨 처음에. Wollen Sie dann eine Stadtrundfahrt mit Führung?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wollen이라고 하면요, 무엇을 하고자 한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조동사예요. 그래서 ich에서는 will이 되고 du에서는 willst가 되고 er에서는 will이 됩니다. Wir wollen, ihr wollt, sie wollen 이런 형태로 변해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하고자 한다, 하고 싶다, 희망사항을 나타내는 뜻의 조동사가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또 아, 이거 영어의 will과 똑같은 뜻일지도 모르겠네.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단가? 그런 뜻은 아니에요. 뭐뭐 할 것이다, 정해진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는 아닙니다. 주의하세요. 요거는 희망, 그리고 계획이라기보다 의지, 앞으로의 어떤 것을 하고자 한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뭐 하실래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Stadtrundfahrt, city tour, Führung, 가이드가 딸린 city tour를 가고 싶습니까? 라고 했어요. 네, das wäre nett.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서 gut, 좋아요. 그러면 dann Sie mit Ihren Eltern, also drei Personen, für drei Nächte. Warten Sie einen Moment 라고 했습니다. 자, 좋아요. 그러면 당신과 당신 부모님, 그러니까 3명, für drei Nächte, 3박 동안 Warten Sie einen Moment. Moment는 순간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잠깐, 한순간 기다려주세요 라는 뜻의 문장이 됩니다. Einen Moment 대신에요, 더 강조하기 위해서요, einen Augenblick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Augenblick이라고 하면요, 눈빛이에요. 그러니까 찰나의 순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는 표현, einen Moment bitte 혹은 einen Augenblick bitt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앞에 warten Sie라는 명령형 자체를 생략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Einen Moment bitte 하시면 잠깐만요 라는 뜻이니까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해야겠죠?
Ja, wir haben noch einige Plätze frei. Also, der Abflug ist um 7:30 Uhr vom Münchner Flughafen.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Ja, wir haben noch einige Plätze frei. 그래요. 그래요. 좋습니다. 네, 우리는요, 아직 몇몇의 자리들 자유롭게 가지고 있어요. 한가한 자리들이 있어요. 빈자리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also, der Abflug ist um 7:30 Uhr. Abflug은 출발이었죠? 출발이 아침 7시 반이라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출발하냐면 vom Münchner Flughafen. Münchner Flughafen. 자, Flughafen이라는 거는 공항이라는 뜻이거든요. Münchner는 뮌헨의라는 뜻입니다. 뮌헨 Flughafen이에요. 자, 이게 어떤 도시 이름 옆에 er가 붙으면 그 도시의란 뜻입니다. 그 도시의라고 하면 형용사인 것 같은데 형용사 어미 변화가 또 따로 필요한가요? 아니에요. 그냥 그 도시에다가 er를 붙이시고요. 그 뒤에는 그 도시의 무엇을 다 쓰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뮌헨의 음식 하면 Münchner Essen 하시면 되고요.
뮌헨의 뭐라고 할까요? 뮌헨의 광장, Münchner Platz라고 하셔도 됩니다. 뮌헨의 교회, Münchner Kirche. 뒤에 어떠한 성이 와도 상관이 없이 그냥 이렇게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뮌헨 공항에서 출발한다는 거네요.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이런 표현 들으시면 굉장히 또 중요하게 표시해 주시면 좋겠죠. 이런 거. 7시 반에. 그쵸? 그래서 ungefähr라고 하면요. 이게 대략이란 뜻이 됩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라는 표현을 했네요. 자, der Flug, 그 비행이 대략 1시간 걸립니다. 라는 표현이 됐습니다. 자, 다음 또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Sie fliegen mit der Lufthansa. Hier sind Informationen über Hotels, Nahverkehr und die Uhrzeit der Abreise.
So, Sie fliegen mit der Lufthansa. 루프트한사를 타고 가시네요. 자, 무엇 무엇을 타고 수단을 나타낼 때 전치사 mit을 쓴다는 것도 알아두셔야겠죠. Hier sind Informationen über. 자, Information 하면은 정보들이죠. 정보들. Informationen, 정보들 복수형입니다. 정보들, 뭐뭐에 대한 정보들이냐면요. 호텔과 Nahverkehr, 근거리 교통, 그리고 Uhrzeit, 시간. 근데 어떤 시간이냐면요. Der Abreise. Abreise라고 하면은 출발이거든요. 여행 출발. 의 시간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이격이에요. Abreise라고 하면은 여행 출발이라는 뜻의 여성 명사거든요. 여성 명사 앞에 붙는 정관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die예요. Die Abreise. 근데 die가 아니라 어머 마치 남성 명사의 정관사처럼 der가 왔습니다. 이거는 소유격을 나타내요. 소유격은 보통 뒤에서 수식하는 형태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행 출발의 시간이란 뜻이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여기까지 중요한 정보들 아주 많이 나온 대화문이었어요. 그쵸? 계속해서 또 진도 나가야겠죠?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Dieses Angebot ist ein Sonderpreis. Sie bekommen einen Rabatt von 40%. Das macht dann insgesamt 900 Euro, also 300 Euro pro Person.
와우, 그쵸? 프라하로 가는 여행이 굉장히 저렴하죠? Dieses Angebot, 이 상품은 이란 뜻입니다. 이 상품은 ist ein Sonderpreis. Sonderpreis는 뭐였죠? 특가 상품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거 특가예요 라고 하면서 Sie bekommen, bekommen 뜻이 받다라는 뜻이죠. 우리 할인 받다라고 쓰잖아요. 독일어도 할인 받다라고 할 때 bekommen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당신은 받습니다. Einen Rabatt, 할인을 받습니다. 어떠한 할인, 몇 퍼센트의 할인이라고 할 때 von을 쓴다. 그래서 von 40% euro가 아니라 40%네요. 40%의 할인을 받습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das macht dann insgesamt, insgesamt은 다 합쳐서, 도합하여서 900 Euro. Genau. 900유로라고 하네요.
중요한 정보 나오고 있죠. Also 300 Euro pro Person. Pro라는 거는 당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당 300유로입니다. 라고 하고 있네요. 가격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다음 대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Das ist super. Dann nehme ich das Angebot. Kann ich mit der Kreditkarte bezahlen?
Ja klar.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Ja, sehr gut. 저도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첫 번째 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Das ist super. 와, 너무너무 좋네요. 라는 뜻이겠죠? 완전 좋아요. Dann nehme ich das Angebot. 그러면 제가 그 상품을, Angebot은 상품이죠? 그 상품을 제가 취하겠습니다. Take 하겠습니다. 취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Kann ich mit der Kreditkarte bezahlen? 제가 신용카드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Ja klar. 네, 당연하죠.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자, 여기에서 PIN-Nummer라는 게 약간 생소할 수 있어요. PIN-Nummer라고 하면요, 비밀번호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이런 데서 계산할 때 ATM기나 뭐 현금 인출기가 아닌데 카드를 내면서 비밀번호 주세요라고 하는 거 조금 어색하시죠? 보통 독일에서 카드로 계산하실 때 본인만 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가 약간 좀 가림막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 가림막이 살짝 있고요. 거기에다가 자기가 비밀번호를 눌러야지 카드 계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아닌 경우에는 반드시 사인, 카드 뒤에 사인하는 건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사인과 일치하지 않으면 계산이 안 된다는 거. 우리나라랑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한 사람당 300유로짜리의 프라하 여행을 예약하는 그 대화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다 잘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한 번 더 들으면서 주요 표현들 다시 한번 곱씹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실까요?
Bitte nehmen Sie Platz.
아, 중요한 표현이죠. 뭐래요? Bitte nehmen Sie Platz. 그쵸. 자리를 취하세요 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다른 표현 뭐 있었나요? Bitte setzen Sie sich 도 있었다는 거 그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 표현 한번 들어볼까요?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아주 중요한 표현이었죠. 이 표현이 들리면은 우리가 귀를 쫑긋하자. Wie lange würden Sie gerne da bleiben? da는 거기죠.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당신은 거기에 머물고자 하십니까? 머물고 싶습니까? 라는 뜻의 문장이었죠. 여러분 어떤 의문문이든 간에 wie lange가 나오면은 주의를 집중하시는 거 기억하세요. 세 번째 문장 한번 들어볼까요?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Der Flug dauert ungefähr eine Stunde. Ungefähr 뜻이 뭐였죠? 대략, 대략. 그래서 그 비행이 대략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라는 뜻이었고요. 네 번째 문장 들어보도록 할게요.
Dieses Angebot ist ein Sonderpreis.
Dieses Angebot ist ein Sonderpreis. Sonderpreis는 뜻이 특가 상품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들어보도록 할까요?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Bitte geben Sie Ihre PIN-Nummer ein. 당신의 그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여행사에서 여행을 예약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한번 살펴봤고요. 대화문이 좀 길어요, 여러분. 길면 길수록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께서 연습하시기엔 정말 좋은 dialogue예요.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그 듣는 표현, 듣는 그 파트 있죠? 다시 돌려보신 다음에 백지를 준비하시고 필기를 하시면서 다시 한번 중요 표현 체크하시면서 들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모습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Vielen Dank. Tschüss.